김용빈 말 한마디에 복권 당첨, 내 가족의 인생이 단숨에 바뀐 사연, 이게 가능합니까? 한마디로 말해 기적입니다. 그것도 김용빈이 던진 몇 개의 숫자 덕분에 한 가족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태국에 사는 한 팬이 김용빈이 추천한 로또 숫자를 따라 했다가 무려 3등에 당첨 100만 원이 넘는 당첨금을 손에 쥐게 된 것입니다. 이 당첨금으로 내 가족이 고난의 시간을 버틸 수 있었고 팬은 공개적으로 김용빈은 내 인생의 은인이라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해당 팬은 SNS를 통해 태국에 오신다면 꼭 한 끼 대접하겠다며 김용빈을 행운의 천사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김용빈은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는 커뮤니티에서 로또 숫자 7개를 제안했고 팬들은 재미삼아 그 숫자를 사용했습니다. 그중 이 태국 팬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한 것입니다. 김용빈 본인도 트위터를 통해 축하드립니다. 행복하기만 하면 돼요. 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남기며 팬과의 정을 나눴습니다. 이처럼 노래뿐 아니라 존재 자체가 위로가 되는 김용빈, 최근 발표한 신곡 깬 편의점 역시 그런 그만의 따뜻한 감성이 녹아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해당 곡은 서울 곳곳 편의점에서 뮤직비디오 영상이 송출되며 팬들과 가까이 호흡하고 있으며 김용빈의 구성진 음색과 현실적인 가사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한편 팬들 사이에선 다음엔 내가 당첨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숫자 혹시 다시 알려줄 수 없나요? 라는 댓글이 쏟아지며 또 다른 기적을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과연 김용빈의 행운의 숫자는 또 한 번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게 될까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진짜 김용빈이 천사 같은 기운을 지닌 사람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